중앙에 서주시고요. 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정면 한번. 감사합니다. 네, 보세요. 네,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왼쪽 끝까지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른 천재의 면모를 다 담을 수 있도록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일단 너무 값진 상 주셔가지고 너무
네, 한 걸음만 앞으로 가시면은 네, 갑지상. 네.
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올 한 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정말 열심히 활동했구나 하고 좀 뿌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네.
내년도 정말 열심히 하는 차은우가 되겠습니다. 2019년도에는 아마 저희 아스트로 활동도 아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도 활동도 할 것 같고 좀 다방면으로 활발하게 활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네.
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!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제가 끼어들어도 되는지 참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